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까지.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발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입니다. 개구리가 많이 있는 것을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성남에 있는 작은 교회를 섬길 때에 엄청난 수의 개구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제 살아 생전에 그렇게 많은 수의 개구리를 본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31살 정도였을 텐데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논밭길을 걷는 길 중에 엄청난 수의 개구리가 포진한 것을 보고서는 깜짝 놀랐습니다. 1절부터 4절은 경고의 말씀인데 2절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성경에는 파라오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는지 안 했는지 이야기하지 않지만 파라오가 재앙을 당한 것을 보니까, 이집트 땅에 재앙이 내려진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파라오는 하나님 말씀을 거절했던 것 같습니다. 3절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이 자체로 공포이지요. 개구리, 엄청난 수의 개구리가 올라왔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땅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 사는 침상에도 올라오고 화덕과 냄비와 그릇에도 들어갔답니다. 3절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침실과 네 침상 위와 신하의 집과 백성과 화덕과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작심하고 사람 사는 집에 들어오면 어찌할 도리가 없지요. 잘 타일러서 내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생물학적으로 생태계 속에서 개구리들은 사람을 무서워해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개구리들이 사람 무서운 줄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해야 되겠지요. 게다가 집안에 들어와서 얼마 살지도 못할 겁니다. 피부가 말라서 곧 죽을 건데 죽는 줄도 모르고 꾸준히 올라와요. 하나님의 역사이지요. 개구리의 본능과 상관없이 지금 개구리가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나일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피로 변했다고 했는데 오늘도 본문 속에서 개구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10가지 재앙 중에 유독 곤충 또 파충류를 이용한 재앙이 많은데요. 개구리가 그 중 하나이지요. 개구리, 이, 파리, 메뚜기 등등 10가지 재앙을 구성하고 있는데 이러한 동물들의 특징은요, 평상시에도 개체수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짐승들, 동물들의 개체수를 더욱 심하게 불리셔서 이집트에 쏟아 부으시니까 얼마나 끔찍할까요? 태초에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인간에게 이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인간이 다스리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보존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일 뿐 하나님이 생태계의 균형을 잡아주셔야 다스리는 일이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때 비로소 인간은 자연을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 균형을 잡아주시니까 다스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히브리서 1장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히브리서 1장 3절은 예수님이 만물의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만물을 붙들어 보존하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질서를 잡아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물의 질서, 생태계의 균형을 잡아주셔야만 하는데 이집트 땅에서는 일부러 그 질서를 무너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수많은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사람들을 괴롭히게 하셨을까요? 인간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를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 한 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질서를 무너뜨린 것이지요. 이에 하나님께서도 자연의 질서를 무너뜨려 인간의 죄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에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를 무너뜨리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자연의 질서를 무너뜨려 인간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늘 위의 물이 질서를 어기고 땅으로 쏟아져 내렸어요. 하늘 아래에 있던 물은 원래 한 곳에 모여 있어야 했는데 땅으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땅의 물의 경계를 그어 놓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육지로 넘어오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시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노아의 홍수 때는 하나님이 그 질서를 무너뜨리신 것이지요. 왜 그러셨습니까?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자연 질서를 무너뜨려 인간을 심판하시는 것이지요. 개구리 재앙 같은 맥락입니다. 개구리가 지금 사람 무서운 줄 모르고 기어 올라옵니다. 또 엄청난 수로 불어나서 이집트 땅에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요. 질서가 무너진 거지요. 그런데 그 이유는 사람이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하나님께 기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먼저 질서를 어긴 것이 근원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은 닮아 있어요. 파라오가 경제적인 이득을 내려놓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자 하나님이 이집트의 경제를 치셨지요. 돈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자 돈을 심판해 버리신 겁니다. 나일강을 쳐버리셨어요. 이번에는 파라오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를 무너뜨렸지요. 하나님에게 기어 올라간 것 아닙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도 질서를 무너뜨려서 파라오를 심판해 버리십니다. 고스란히 도로 갚아주셔요. 6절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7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파라오가 하나님의 능력을 멸시하려고 요술사들을 동원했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멸시하고자 했다면 요술사들을 통해 개구리를 더 올라오게 할 것이 아니라 개구리를 없앴어야 하지요. 그런데 멍청하게도 그는 지금 이미 개구리 때문에 고통당하는 이집트 땅에 더 많은 개구리를 올라오게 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문제를 더 악화시킨 것이지요. 요술사들은 개구리를 없애지 못했습니다. 거기까지가 이 인간들의 한계였던 거예요. 분명 요술사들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능력이 있느냐, 또 그 능력으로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이들의 능력이 어디에서 왔으며 또 어디를 향해 그 능력을 사용했느냐, 누구를 위해 그 능력을 사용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능력이 아니면 문제인 거지요. 또 그 능력으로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을 위해 하지 않는다면 그 능력은 아무 가치가 없는 능력입니다. 무가치한 능력, 벨리알의 능력인 것이지요. 요술사들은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었습니다. 물을 피로 바꾸었고요. 개구리들을 올려냈습니다. 엄청난 능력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능력은 아무 가치가 없어요. 또 하나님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낮추고 멸시하기 위해 자기들의 능력을 사용했으니까 쓸모없고 가치 없는 능력이지요. 사탄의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능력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능력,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여러분의 능력과 어느 정도 매칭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인가요? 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능력, 재능, 성경에서는 달란트라고 하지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일하고 생계를 유지하고 또 원하는 것들을 얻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사람이 볼 때 능력이 크고 작고 또 재능이 많고 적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능력의 출처가 하나님인지 또 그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는지 그것만 따지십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도 1달란트, 5달란트, 2달란트 하나님께서는 많고 적고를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였느냐, 이것만을 보셨어요. 요술사들을 불러도 사태가 지금 해결되지는 않았지요. 그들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된 능력도 아니기 때문에 그 능력은 쓰면 쓸수록 오히려 상황은 악화될 뿐이지요. 파라오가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처음으로 아쉬운 소리를 합니다. 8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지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개구리를 없애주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겠다. 일종의 거래를 시도한 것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파라오는 무척 자존심이 상했을 거예요. 단 두 번의 재앙에도 이처럼 맥을 못 추고 휘청거리는 사람인데 더 버티면 본인만 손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신감, 자존심 상한 것 때문에 끝까지 버텨요. 어지간히 어리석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알량한 자존심이 뭐라고 끝까지 버팁니까? 9절 10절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지금 파라오의 자존심이 상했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파라오의 자존심에 한 번 더 스크래치를 냅니다. 이 개구리들을 언제 없애드릴까요? 하고 물어요. 언제는 무슨 언제입니까? 파라오는 지금 당장 개구리들을 없애고 싶겠지요. 뭐 그런 걸 물어봅니까? 모세도 참 어지간합니다. 파라오는 자존심이 상하지만 그래도 면치레를 하고 싶었는지 내일이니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장 없애고 싶은데 <laughs> 내일입니다. 내일이니라 이렇게 대답해요. 가만히 생각하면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대답인지 모릅니다. 내일은요, 인간의 시간이 아니에요. 내일은 하나님의 시간이지요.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아무리 거창한 계획을 세워놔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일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에라도 파라오의 목숨을 걷어가실 수 있어요. 그럴 경우 파라오에게는 내일이 없지요. 그런데도 지금 그는 내일이라고 뻔뻔하게 대답합니다. 파라오는요, 오늘 개구리를 없애달라고 요청해야 돼요. 또 약속한 대로 오늘 당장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야 했습니다. 파라오는 지금 자신이 장담할 수 없는 내일이라는 시간을 끌어들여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으려는 자기의 욕심을 내비친 겁니다. 그냥 무작정 미뤄두는 거지요. 내일이니라. 왜요? 오늘 개구리를 없애달라고 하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줘야 하잖아요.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마냥 미뤄두는 겁니다. 내일 없애달라. 이렇게 말입니다. 하나님은요, 파라오의 완악함을 아셔요. 그래서 그가 약속을 파기할 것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하나님은 개구리를 쫓아주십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요. 왜냐하면 하나님 능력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인간의 능력과 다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개구리들을 없애주시는데 파라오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 없애주십니다. 그냥 개구리를 없애시는 것만으로도 파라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겠지요. 왜냐하면 마술사들은 그걸 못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시간까지 정하여 그 시간에 맞춰 없애준다고 말씀하십니다. 10절 후반부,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하나님의 목적은 명확하지요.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려주는 것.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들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자기네 고향인 나일강으로 돌아갑니다. 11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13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대부분은 그냥 이동하다가 죽어요. 나일강까지 돌아가지 못합니다. 피부가 말라서 죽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누구의 말대로 하셨대요? 모세의 말대로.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모세가 파라오에게 언제 개구리를 없애드릴까요? 하고 물은 것은 모세가 자발적으로 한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상의한 내용이 아니었어요. 이해가 되셔요? 모세가 자발적으로 파라오에게 언제 없애드릴까요? 라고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12절, 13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행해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으신 일을 지금 모세가 자발적으로 했는데 하나님이 모세의 말대로 해 주셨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은 일이라면 하나님께 간구할 때 들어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유추해서 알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에 어긋나지 않는 일이라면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그 자녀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개구리들을 쫓아내신 겁니다. 모세가 기도한 대로. 개구리들은 지금 나일강으로 향하다가 거기 훨씬 못 미쳐 죽습니다. 14절, 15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이제는 파라오가 하나님 말씀 듣지 않을 거, 마음을 완악하게 할 거 쉽게 예상할 수 있지요. 오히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게 더 이상할 정도입니다. 14절을 보면 악취가 났는데 15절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대요. 혹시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성도들, 아니 우리는요, 문제가 생기면 정신을 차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요. 어떤 경우에는 서원도 하고 또 순종하겠다고 다짐도 합니다. 반짝 신앙이 성장하는 느낌도 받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면, 문제가 사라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 옛 습관, 악한 죄악의 모습, 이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곤 하지요. 성경은요, 이러한 사람들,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성도들, 위기의 순간에는 어떻게든 하나님께 좀 잘 보이려고 노력하다가 문제가 사라지거나 혹은 평안할 때는 그냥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어떤 문제 때문에 어려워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러한 사람들을 개와 돼지에 비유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20절 22절, 이 부분 찾아보고 말씀을 읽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20절 22절. 베드로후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지금 베드로 사도는요, 예수님을 믿었다가 다시 세상의 죄악으로 되돌아가는, 어떤 이유에선지 되돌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세상에 얽매이고 더러움에 져버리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차라리 믿지 않는 게 더 나을 뻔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대표적인 인물이었지요.
문제가 생겼을 때 반짝 신앙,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을 유지하는 게 더 좋겠지요. 파라오는 지금 어려움이 닥치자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어느 정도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사라지자, 악취가 사라져서 숨 쉴 수 있는 틈을 얻자 또다시 자기의 마음을 악하게, 완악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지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질서를 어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자리에 있어야 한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하느냐, 이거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일하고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능력을 누구를 위해서, 목적과 방향성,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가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것들은 우리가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행할 수 있는데 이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요. 그런 부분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울 때는 우리의 신앙이 좋아졌다가 그 어려움이 지나가면 다시 원상복귀되는 그러한 패턴은 끊어내야 한다는 것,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네 가지 정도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